안녕하세요, 마마님들. 자, 또 데비마마의 레시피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 얼굴만한 다시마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계란 요리 너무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일본 스타일의 계란 요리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 이찌방다시라고 해서 다시마와 가츠오부시를 넣은 육수를 내는 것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육수를 만들어 놓으시면 일식의 모든 요리에 거의 베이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쯔지 요리 학교에서 배웠고 우리 아이들 키우면서 집에서 굉장히 많이 했던 일본 계란 요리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하나는 차완무시라고 하는 일본식 푸딩 계란찜이고, 하나는 거의 푸딩같이 촉촉한 일본식 계란말이를 알려드릴게요. 자, 가츠오부시, 한국말로 하면 가다랑이 포라고 할 수 있죠. 한국 사람들은 모든 육수에 거의 멸치가 베이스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좀 멸치 맛을 부드럽게 하려면 다시마를 섞기도 하고, 비슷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믹스를 해서 쓰기도 하고, 남해안이나 이런 쪽에 가면은 홍합이나 뭐 조개로 육수를 내기도 하죠. 근데 일본은 대부분 이 가츠오부시라고 해서 가다랑어를 말려서 얇게 떠낸 포, 그 오코노미야끼 이렇게 위에 보면은 막 춤추듯이 약간 이렇게 보풀보풀 올라간 거 있잖아요. 일본이나 한국이나 이렇게 바닷가가 많은 나라들은 생선을 말리거나 훈제를 해서 그걸 또 포로 만들어서 그냥 먹기도 하고 요리에 넣기도 하고, 또는 육수에 많이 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생각해 보시면 황태포, 맥주 안주로도 드시지만 푹 끓여서 황태국을 끓이기도 하고요, 반찬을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쓰시잖아요. 근데 일본에는 가장 흔한 요리 재료 중에 하나가 이 가다랑어포, 가츠오부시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육수를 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딱 세 가지 들어가요. 물을 끓이고 다시마하고 가츠오부시, 가다랑어포를 준비했는데, 주의하실 점은 다시마에 보면 표면에 이렇게 하얀 것들 있죠. 이거는 씻어내지 마시고 꽉 짠 행주로 아니면 페이퍼 타올로 그냥 이렇게 큰 먼지만 닦아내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다 맛있는 성분이 하얗게 굳어있는 거라서 지금 일 점 오 리터, 그러니까 천오백 밀리리터의 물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큰 뿌리 다시마 요 정도 사이즈가 이십오 그램이에요. 일 점 오 리터의 물에 얘를 담그고, 다시마는 푹푹 끓이면은 점액질이 너무 나오기 때문에 찬물부터 해서 끓기 시작하면은 얘는 빼내야 돼요. 그래서 십 분 정도 얘가 우러날 수 있는 정도의 불을 맞춰서 조금 천천히 끓이시면 돼요. 얘는 이제 끓기 시작해서는 빼는 게 맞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물이 약간 끓을랑 말랑한 상태예요. 그때 다시마를 건져내는데 굉장히 커졌죠. 아, 아까 두 배 정도는 불어난 것 같고, 지금 여기서 기포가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요때 찬물을 살짝 넣어가지고 끓어오르는 거를 멈추게 한 다음에 이 가다랑어포를 다 넣고 불을 끕니다. 이 가다랑어포는 끓이는 게 아니라 우리는 거예요. 차처럼 그냥 방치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일본 요리의 기본이 되는 가츠오부시 육수인데요. 이걸로 어묵탕 끓일 수 있고 우동, 일본식 조림 요리에 다 들어가고요. 오늘 우리가 만든 계란찜과 계란말이에도 물론 들어갑니다. 우동처럼 좀 국물이 진해야 될 때는 간장량이 조금 더 들어가는 거고요. 다른 재료가 좀 더 중요하다, 맑은 국이다 이럴 때는 간장량을 좀 줄여서 가기도 하고요. 일식 국물에서만 나는 특유의 맛이다, 그럼 이 가다랑어포 육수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표면에 거품이 아주 미세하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걷어내시고, 네, 이렇게 해서 육수가 완성되었습니다. 맛을 보시겠어요? 아, 이 맛 딱 아실 겁니다.
아.
아는 맛. 자, 그럼 이제 일본식 계란말이를 해볼 건데요. 일단 계란 여섯 개를 한번 깨볼게요. 일본 분들은 이렇게 거품기로 하면은 너무 거품이 많이 나니까 어차피 채 걸릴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노른자를 톡톡톡 깨가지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젓가락으로 이 바닥을 느끼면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풀어주시더라고요. 숟가락이나 거품기로 하는 것보다 거품이 좀 덜 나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계량이 좀 중요해서 저랑 같이 따라와 주실게요. 가츠오부시 저희가 만든 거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소금을 육분의 일 티스푼, 정말 한 꼬집을 넣고 미림, 맛술 십오 밀리리터 넣을게요. 자, 십오 밀리리터, 간장을 십 밀리리터 이렇게 잘 소금이 녹을 정도로 저어줍니다. 여기 계란물에다가 이렇게 섞어줄게요. 한국 계란말이에는 사실 채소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육수와 간장과 미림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계란말이가 돼요. 체에다가 얘를 한꺼번에 부어서 한번 걸러줄게요.
요 과정을 거쳐야 정말 이제 부드러운 계란찜이 완성됩니다. 여기 알끈 보이시죠? 부드러운 계란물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계란말이를 마는 것도 약간의 요령이 있으니까 이제 저와 함께 따라와 보시죠. 자, 불을 켜고 약간 다르면 기름을 처음엔 좀 넉넉히 둘게요. 옆면까지 좀 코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 이 여분의 기름은 이렇게 페이퍼 타올에 다 흡수를 시켜서 이걸로 이따가 기름을 보충해 가면서 지져낼 거예요. 충분히 달아졌는지 알려면 이렇게 하면 칙 하죠? 이렇게 됐으면은 얘가 준비가 된 거예요. 처음에 올렸을 때 이렇게 잔잔한 이렇게 불꽃이 올라가는데 이때 불을 좀 낮춰주시고, 처음에는 약간 스크램블처럼 좀 그냥 뭉치게, 뭉치게 해주시는 거예요. 뭉쳐지기만 하면 얘를 뒤로 쭉 밀어주세요. 뒤로 쭉 밀고 계란물을 추가해서, 여기 지금 빵꾸 난 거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살짝 더 들어서 이렇게 계란이 이렇게 들어가게 해주고, 익으면 이제 조금씩, 이게 고수들은 팬을 쳐가면서 한 번씩 스냅으로 이렇게 돌리는데 얘가 좀 수분이 많고 말랑말랑해서 그렇게 되기는 좀 어렵고요. 이제 저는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뒤에 이렇게 한 번씩 기름을 닦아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여기 끝에가 익었으면은 쭉 당겨주세요. 쭉 뒤로 당기고, 이쪽도 기름이 좀 필요하겠죠. 이렇게 다, 여분을 닦아낸 다음에 다음에 계란을 추가를 해주시고 천천히 말아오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표면이 어느 정도 말랑말랑하게 익었으면 얘가 잔열에 있기 때문에 빨리 여기 발로 옮겨줄 거예요. 그래서 모양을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약간 타원형 모양으로 잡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식을 때까지 두면은 모양도 잡히고 잔열에 의해서 속까지 부드럽게 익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자완무시라고 하는 일본식 계란찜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왜, 왜 일식집 가면 처음에 에피타이저처럼 죽처럼 내주는 그 아이 있잖아요. 거기에 아까 만든 가츠오부시 육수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육백 밀리리터, 그리고 계란은 네 개를 쓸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양의 육수가 들어가죠. 계란 네 개를 한번 이제 깨서 준비를 하고요.
아까처럼 이 부드럽게 계란찜을 하는 거는 처음부터 막 거품을 내지 않고 알을 이제 깬 다음에 지그재그로 가로로 빠르게 섞어주고, 젓가락의 바닥이 바닥에 붙어 있으면은 거품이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으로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한다는 느낌으로 재빠르게 네 개를 이제 해줬고요. 보통 계란 하나가 한 오십 그램, 육십 그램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계란 하나당 삼 배 정도, 네 배 정도 되면 너무 흐르는 것 같고 세 배 정도가 제 입맛에는 맞았거든요. 그래서 계란 네 개에 육수 육백 그램. 이번에도 여기 육수에다가 간을 할 거예요. 다시물 육백에 미림이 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여기에 두 번, 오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 소금을 삼분의 일 작은 술이니까 굉장히 작게 넣고, 간장이 이십 밀리리터, 십오 밀리리터 한 번 하고, 자, 잘 저어줄게요. 어, 소금이 녹을 정도로만 이 계란에 합체를 해서 또 걸러줄 거예요. 부드럽게. 이렇게 부드럽게 저어준 다음에 나중에도 뜰 거긴 하지만 지금 이 거품을 한번 이제 걷어내주고요. 고운 체에다가 또 걸러줄게요. 계란찜을 위한 믹스가 완성이 되었고, 지금도 거품을 한번 이제 걷어내주고, 자, 이제 계란용 찜기에 한번 담아 볼 건데요. 사실 일식집에 가면은 뭐 요 안에 약간 뭐 숨겨놓듯이 은행을 볶아서 넣기도 하고 새우살이나 닭고기 같은 것들 졸여가지고 여기다 넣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오늘은 플레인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 차완무시용 그릇은 뚜껑이 있어요. 약간 요 그릇보다 뚜껑이 큰 게 차완무시 그릇인데, 왜냐면 찌면서 나온 증기가 옆으로 해서 이렇게 굴러 떨어지라고, 그래서 수분이 너무 많이 맴돌지 않도록 하는 뚜껑이거든요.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줄게요. 계란 네 개로 꽤 많은 양이 나오겠죠. 이 정도 사이즈 컵에 한 여섯 개 나오겠네요. 계란 네 개로. 이렇게 하고 나면 어쩔 수 없이 또 여기에 약간의 거품이 생기거든요. 낙차에 의해서 예쁘게 완성하려면 여기 거품도 걷어주고요. 뚜껑을 덮어서 찜기에 넣어주면 됩니다. 사실 다시물의 농도는 한번 제 레시피대로 해보시고 가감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계란말이는 계란 여섯 개에 육수가 백 밀리리터 들어갔고, 지금은 계란 네 개에 육수가 육백 밀리리터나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기가 배합이 많이 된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한번 해보시고 입맛에 맞게 약간 양을 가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이 약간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정도로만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물이 중탕을 할 때는 그릇에 한 반 정도만 오게끔 채반이 있고 그 위에 올려놓으셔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될 때는 중탕처럼 하셔도 돼요. 뚜껑을 덮고요. 중불에 삼 분, 그 다음에 약불에 팔 분 익혀주고 그 다음에 뜸을 한 오 분 정도 들여줄 거예요. 자, 이거 익는 동안 계란말이 한번 잘라볼까요? 조금 더 일식스럽게 좀 정갈하게 플레이팅 하기 위해서 제가 무를 좀 갈아줄 건데요. 간장에 무를 절여가지고 같이 플레이팅을 해서 계란말이를 느끼하지 않게 먹는 방식인데요. 여기에 진간장을 조금 부어가지고 적셔서 볼처럼 만들어가지고 옆에다가 플레이팅을 하면은 계란말이 드시면서 이렇게 한 젓가락씩 드시면은 느끼하지 않아서 좋아요. 먼저 올려두고요. 그다음에 계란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약간 이 김밥의 요 모양까지 나가지고 굉장히 촉촉한 계란말이가 완성이 됐는데요. 이 단면 보이시나요? 얼마나 촉촉한지. 거의 안에 이렇게 말아 들어간 자국이 없잖아요. 수분이 많아서 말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말고 나면은 수분에 의해서 이렇게 예쁘게 자리가 잡혀요. 그 스시 이름이 타마고잖아요. 타마고가 일본말로 계란 스시라는 거죠. 찜도 이제 거의 된 것 같으니까 이렇게 물기가 있거나 기름기가 있는 거를 플레이팅 할 때 doily paper라고 하거든요. 종이를 하나 이렇게 하나 깔아주고 하나씩 올려주면 예쁘겠죠? 다 되긴 했을 텐데 시간으로 보면은 이쑤시개 같은 걸 이렇게 넣어서 계란물이 묻어나면 안 되고 깨끗하면은 다 익은 거거든요. 묻어나오지 않으면 다 익은 거예요. 어? 깨끗하게 익었다. 자, 여기 물기를 다 이렇게 좀 닦아가지고, 예전에 일본에 여행 가면은 막 이런 그릇도 막 사다 나르고 했는데 요즘은 팝업 스토어 같은 백화점 이런 데도 팔고 쿠팡에도 찾으면 있더라고요. 차완무시 그릇 이렇게 <laughs> 찾으면. 자, 뭐부터 드셔보실래요? 계란찜부터 드셔야 돼요.
스시 오마카세 가면 첫 번째.
첫, 첫 번째 나와. 그래서 제가 아까 에피타이저라고.
예. 음. 겨울에 간식으로 진짜 좋겠다. 진짜.
집에 뚜껑 있는 그릇이 없을 때는 이런 거를 덮어서 같이 찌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물이 떨어지는 것만 막으면 되거든요.
아, 안 식었네. <laughs> 다 사라져가지고.
지금 아직 무가 안 달 때여서 추워지면 무가 달아지면 이것도 같이 먹으면 약간 간을 잡아주는 느낌?
이렇게 해서 이찌방다시 일 번 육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츠오부시와 다시마를 이용한 기본 육수를 만들어서 계란말이와 계란찜을 만들어 봤는데요. 딱 드셔보시면 아, 일식집에서 먹어보면 바로 그 맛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멸치 육수를 좋아하는 것만큼 일본 분들은 가츠오부시 육수를 좋아하니까요. 이 기본 맛을 한번 익혀두시면 이 육수를 우리나라 멸치 육수와 살짝 배합해서 오뎅탕도 끓여 드실 수 있고요. 조림이나 우동이나 전골이나 이런 데 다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레시피 저장해 주셨다가 한 번씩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일본식 계란찜은 아이들 먹이기도 너무 좋고 가족 식사할 때 처음에 죽 대신 한번 내놓으시면 너무나 예쁘고 품격 있는 식사가 돼 보이니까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레시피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